시장님 계십니까? 네, 그렇습니다만 알아봐 주시다니 고마울 따름입니다. 여기 이 사람들을 보시면 제가 온 이유를 알 수 있을 텐데요. 그렇다고 할 수 있겠죠. 저에겐 이 나라를 되돌려야 할 의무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직 딱히 나서실 일은 없습니다. 괜히 움직여봐야 좋을 건 없으니까요. 일단 지원군을 비밀리에 모아주시겠습니까? 그리고 여유가 되면 자금적으로도 지원을 부탁드립니다.
이야기가 잘 돼서 다행이에요.
물론 캐로아님이시니까.
스파이크, 내가 이런 자리에서도 님이라고 부르지 말라고 했을 텐데.
나 미, 미안.
뭐야, 왠지 어색하기 짝이 없네. 누가 보면 웃을지도 모르겠는걸?
불만이라도 있나?
<laughs> 물론 그런 건 없지. 그냥 재밌어서 말이야.
<laughs> 역시 유쾌한 사람들이로군.
저기, 이야기를 끊어서 죄송하지만 이제 빨리 돌아가면 안 될까요?
응? 알미엘, 뭔가 할 일이라도?
아니요, 딱히 할 일은 없지만.
그걸 꼭 물어봐야 알겠어. 해리언이 아직 돌아오지 않았잖아. 그래, 일단 해리언이 돌아왔는지 궁금하니까 돌아가도록 하자고.
아, 그런가? 아, 그럼 먼저 돌아가도록 해. 난 천천히 따라가도록 하겠다.
뭐, 뭔가 일이 있나? 나도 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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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로안과 같이 행동하고 싶은데.
아니, 지극히 개인적인 용무가 있을 뿐이야. 혼자 남겠다.
그럼 캐로안 씨, 남은 일 잘 처리하고 오세요. 저희는 빨리 가볼게요.
예, 이 아가씨 되게 급하네.
그래, 빨리 가보도록 해.
그럼 나중에.
하, 잠시 휴식이 필요한 거겠지? 벌써 오 년이란 시간이 흘러버린 걸까? 아, 결코 짧지 않은 시간이군.
바보 같구나. 오 년이란 시간 동안 내가 한 일이 아무것도 없다니. 헌데 아직도 무엇을 해야 할지 모르겠는걸.
모두 멈춰라!
넌 케르딕, 오랜만이군.
전원! 여기서 제일로즈로 돌아가라! 돌아가라고 했다! 상관의 명령을 어길 셈인가? 이제 좀 조용하네. 안 그래? 캐로안.
그렇군. 천천히 얘기할 수 있다는 건가?
그렇지. 하나 물어봐도 되나? 커메치에는 왜 들어갔지? 라인의 기사치기는 벌써 버려버린 거냐?
반대로 묻지. 넌 왜 거기에 있지?
몰라서 묻는가? 너도 여기에 있었잖아. 확실히 짚어두면 너는 배신을 하고 있는 거야.
아니, 난 큐베를 섬긴 게 아니었어. 라인의 왕 가문을 섬긴 것뿐이었지.
그래서 이렇게 배신해버리는 건가?
배신이 아니야, 케르딕. 난 내가 섬기는 분들의 나라를 위하는 것뿐이야. 라이네를 다시 일으키려는 날, 지금의 넌 이해해 줄 수 없겠지.
물론 난 널 이해할 수가 없고 용납할 수도 없다. 그러니까 방법은 하나겠지. 창을 들어라, 캐로안.
너와 싸우는 건 처음이로군. 하긴 언제나 전우였으니까. 좋다! 네가 원한다면 얼마든지 받아주마.
간다, 캐로안!
아직 완전히 회복되진 못한 것 같군. 나의 패배다, 케르딕.
나와 싸우기 전에 다친 상처군.
그렇다곤 하나 내가 졌다. 후회 없는 결과다.
그렇게 이긴 걸 내가 인정할 듯한가? 이대로 돌아가마. 승부는 다음으로 미루자.
봐준다는 건가?
웃기지 마! 나는 기사다. 기사도라는 것이 있는데 부상당한 상대를 이겨서 기분 좋은성 싶은가? 다음에 컨디션이 회복되면 그때 승부를 내자. 그때는 봐주지 않는다.
상처 때문에 살았군. 하지만 몇 년의 공백은 역시 어쩔 수 없는 것 같군. 케르딕, 고맙다. 덕분에 이제야 조금 알 것 같아. 내가 지금 여기 서 있는 이유를.
도망은 거기까지다, 해리언. 도망쳐서 목숨을 아낄 줄 알다니. 그리고 동료를 위하다니. 해리언, 어쌔신의 모습과 많이 달라졌다.
발드 아저씨,
해리언, 어떤가?
뭐가 어때? 무슨 소리야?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다. 마음을 돌리고 나라로 돌아오지 않겠나. 난 너와 조금 더 싸우고 싶지 않다.
집어치워. 그런 말을 하는 사람이 날 여기까지 몰아넣었나? 웃기는군.
흠. 변명해도 믿어주지 않겠지.
믿을 리가 없지.
별 수 없지. 각오해라. 해리언, 힘으로라도 꺾어주마.
치, 와봐! 진짜
아직 멀었다, 해리언. 어때? 지금이라도 생각을 바꾸지 않겠나?
웃기는 소리. 에?
여기서 땡! <laughs> 어이, 수염난 고슴도치같이 생긴 아저씨. 여기서 끝이라고.
넌 누구인가?
나는 이 녀석의 동료야. 각오하라고. 아, 이봐. 너 이름이 뭐지?
해리언,
아, 맞다. 해리언. 나는 해리언의 단장 윤혜라고 한다.
이 녀석이 어째서 내 동료지?
이 바보! 분위기 좀 타보라고!
내가 왜?
이봐, 이봐. 위기에서 구해주겠다는데 살고 싶으면 좀 더 적극적이 되어봐. 너 좀 전까지 고전하고 있었잖아.
시끄러워. 저리 가.
동료라고 보기에는 사이가 너무 안 좋고.
아, 아니, 아니, 아니. 다만 약간의 의견 차이가 있는 것뿐이야. <laughs>
그렇다면 너부터!
제길 와보시지. 어라? 어허, 이런, 이런, 이런. 이 몸과 상대하려면 백 년은 멀었어. 지금이야, 튀어!
이, 이런.
내가 생각해도 어이가 없군.
오, 빠져나왔다. <laughs> 자, 어때? 어서 이 몸에게 고맙다고 말하라고.
쓸데없는 짓을 했다.
뭐야? 이봐, 도와준 사람에게 무슨 말이 그래?
도대체 왜?
그거야 내 맘이지. 별로 방해되거나 하진 않았잖아. 안 그래?
시끄럽군. 알았다. 고마워. 이제 가봐라.
저 틱틱거리는 성격 의외로 매력있네. 꼬셔볼까나? 아, 이봐. 너 해리언이라고 했지?
그래.
<laughs> 난 윤혜라고 해. 어디 가는 거야? 아, 커멘츠라고 했던가?
모두 알아버렸군.
오, 마침 잘 됐네. 나도 커멘츠에 지원하려던 참이었거든. 안내해주지 않겠어?
다행이야. 커멘츠와 관련이 없다면 여기서 없애버리려고 했는데. 그나저나 안내는 무슨. 귀찮다. 알아서 찾아가.
뭐야, 쌀쌀 맞기는. <laughs> 안내 부탁해요?
너 징그럽다.
뭐, 뭐라고? 흥! 네가 뭐라 그래도 난 따라갈 거다 뭐.
멋대로 해.
그래서 어디로 가는 거야?
커멘츠가 있는 레이젤.
아, 거기? 에헤, 뭐야. 결국 안내해줄 거면서. 잘 부탁해.
시끄럽다니까.